아, 지금 네이버 플레이스를 보여주는 기준을 보면 지역 사업자가 긴장해야 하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작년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 방문자 리뷰에 추천순 정렬을 추가하여 디폴트 값으로 정해두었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네이버가 정한 추천 리뷰가 먼저 보인다는 것입니다. 네이버에서 말하는 것을 들여다보면 최신순 정렬만으로는 정보가 풍부하게 담긴 리뷰를 하나하나 찾아봐야 하는 불편함이 있기 때문에 리뷰의 품질을 고려하여 텍스트가 풍부하고 사진이 있는 리뷰를 추천하여 먼저 보여준다고 합니다. 즉 리뷰 품질을 고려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어, 블로그 로직을 좀 아시는 분들은 눈치챘을 것입니다. 아, 리뷰도 블로그처럼 아이디에 점수를 주겠구나. 꾸준하게 리뷰를 잘하는 리뷰어 아이디는 추천순에 올라가는 점수가 높겠구나. 이렇게 말입니다. 확인하고 싶다면 업체를 방문하고 사진과 글을 풍부하게 넣어 리뷰를 당분간 꾸준하게 작성해 보십시오. 어느 순간 내 리뷰가 추천순에 올라 있을 것입니다. 그럼 구글도 그럴까요? 당연하죠. 구글이 먼저 시작했으니 말입니다. 이제서야 네이버가 구글 트렌드를 따라가고 있을 뿐입니다. 둘째, 내 업체를 검색했을 경우 방문자 리뷰가 메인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은 전체적으로 적용하지 않았지만 점차 이런 추세로 갈 것입니다. 만일 고객이 광고글에서 사장님 업체를 인지하고 방문하기 위해 사장님 가게명으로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검색 메인 화면에서 방문자 악성 리뷰가 먼저 보인다면 생각만 해도 사장님의 머리가 쭈뼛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그 리뷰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사실을 판단하기에 앞서 벌써 업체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사장님 가게 정보를 파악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아무리 다른 좋은 내용이 있어도 소비자는 긴가민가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추천순 리뷰 글들이 날짜 순서가 아니라 어떤 로직에 의해서 우선 노출되면서 만약 납득하기 어려운 리뷰글이 우선한다면 정말 곤란해지겠죠. 그래서 이런 악성 리뷰가 달린다면 가게 주인 입장에서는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정말 난감해집니다. 이런 악성 리뷰가 실제로 매출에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악성 리뷰가 달리고 나면 매출이 팍팍 떨어지는 매출 그래프를 눈으로 확인하게 됩니다. 이건 현장의 사장님들이 더욱 실감하고 계실 것입니다. 그럼 추천되는 순서를 사업자가 마음대로 바꿀 수 있을까요? 안타깝게도 이건 사업자가 수정하는 영역이 아닌 것입니다. 이렇게 내가 어쩔 수 없는 리뷰 글이 높은 순위에 뜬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모든 문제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품질 좋은 리뷰 글을 써서 대체되기를 기다리는 것입니다. 즉, 리뷰 지수가 높은 아이디로 리뷰를 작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음, 두 번째 답은 숙제입니다. 네이버에서 말하는 내용을 잘 들여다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네이버 플레이스 방문자 악성 리뷰에 대처하여 내 가게를 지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